수열 구백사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등차 수열에서 열다섯 번째 항이 이십오고 스물세 번째 항이 사십이일 때 일반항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어. 자, 전형적인 기본 문제지, 그치? 자, 일단 정석적으로 풀이를 하면, 음, 자, 우리는 일반항이 공식도 외웠잖아, 그치? 첫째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자, 이걸 모르면 안 돼요. 큰일 나지, 등차수열. 자, 그러면 열다섯 번째 항은 첫째 항 더하기 얼마니? 열다섯 번째니까 n에다 십오 넣으면 십사 디는 이십오. 자, 스물세 번째 항은 첫째 항 더하기 이십이 디는 사십일. 자, 요거 양변 빼서 연립해주면 자연스럽게 답이 나옵니다. 알았지? 그래서 뭐가 나오냐? A 값이 마삼, D 값이 이가 나와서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일반항은 마삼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이렇게 돼서 정리되면 이 엔 마이너스 오가 나와요. 알았지? 자, 근데 이제 익숙해진 사람은 조금 빠르게 풀어야 돼. 맞지? 자, 봐봐. 열다섯 번째에서 이십삼 번째 차이만 가지고도 구할 수 있지. 자, 무슨 말이냐면 이십, 십오 항에서 이십삼 항까지는 이십삼에서 십오 빼면 여덟 칸을 더 간 거거든, 뒤로. 그러면 팔 디만큼 차이가 난단 말이야. 그러면 사십일에서 이십오 빼면 얼마니? 십육이지? 그래서 D값이 바로 이라고도 알 수 있어요. 알았지? 그러면 또 열다섯 번째 항이 이십오라는 말 때문에 음, 자, 일반항 에이엔은 자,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등차 수열에서 n의 계수는 공차를 뜻하는 거였거든. 이엔으로 출발한다고. 그럼 여기다 십오 넣었을 때 답이 이십오가 나와야 되지, 그치? 그럼 여기다 십오를 넣으면 삼십이니까 빼기 오에서 이십오를 만들어주면 되지. 그래서 끝! 훨씬 편하지. 자, 요런 방법으로도 계산이 가능합니다. 자, 다음 문제 볼까요? 첫째 항이 십오. 자, 에이원은 십오. 사십 번째. 사십 번째 항은 이십팔. 야, 이건 뭐 더 쉽지, 그치? 자, 그냥 사십 번째 항의 식을 표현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반항 에이엔은 자, 어떻게 되겠어? 아니지, 아니지. 이렇게 하지 말고 A 사십 번째 항은 첫째 항 더하기, 그치, 사십 번째니까 삼십구 디. 이게 얼마야? 이십팔이라고 알려준 거야. 그치? 그러면 삼십구 디는 자, 이십팔에서 십오 빼니까 얼마? 십삼. D값은 삼분의 일. 자, 이건 뭐 너무 쉽지, 그치?
됐죠? 자, 다음 문제. 공차가 마이너스 이인 등차 수열의 제십 항은 오다 라고 그랬어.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네. 이 십 항으로 식 만들면 되겠지. 자, 에이엔, 어, 십 항이니까 에이십. 자, 첫째 항 더하기 십 항이니까 구 디야. 구 곱하기 공차가 마이너스였으니까 마이너스 이. 그러면 답이 오다 라고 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 또 첫째 번 항이 나와요. 자, 첫 번째 항은 얼마니? 마이너스 십팔 하니까 이십삼인가 이십삼? 그치? 됐죠? 자, 그러면 일반항도 구해진 거야. 에이엔은 첫째 항 이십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가 마이. 알겠지? 근데 이렇게 요거 추천 안 해. 자, 선생님 공차가 마이면 바로 간다고 그랬지. 에이엔은 마이엔 이렇게 써놓고, 자, 십 항이 오니까 여기다 십 넣었을 때, 여기다 십 넣었을 때 결과가 오가 나와야 돼. 그럼 뒤에 플러스 이십오 이렇게 붙이면 되지. 이게 끝이야, 끝. 자, 그래서 이렇게 일반항을 만드는 게 훨씬 빠르지. 자, 근데 비엔이라는 애는 A에 이엔 넣은 거랑 같다라고 했으니까 비엔은 이것도 쉽지. 여기다 n 자리에 이엔만 넣으면 돼요. 자, 여기 n 자리에 이엔을 넣으면 돼. 그럼 마이너스 사엔 플러스 이십오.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등차수열의 제이 항과 제육 항의 절대값이 같다. 이거 되게 큰 힌트인 거 알지, 그치? 부호가 반대. 자, 요거 써줘야 돼. 이거는 뭐냐면 제이 항과 제육 항의 합은 영이 된다는 힌트지. 왜 그런진 감 딱 잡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니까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더하면 영이잖아. 그치? 예를 들면 <laughs> 자, 그래서 문제를 풀어주면 제이 항은 A 플러스 D야. 그치? 제육 항은 A 플러스 오디야. 자, 요게 합해서 영이니까 첫 번째 식은 이에이 플러스 육디는 영. 그 다음 제팔 항은 십이니까 A 플러스 팔 항, 팔 항, 팔 항 칠 디는 십이. 자, 요것도 연립해주면 자연스럽게 A값, B값이 나와요. 자, 계산은 해보고 A값은 마이너스 구가 나오고 B값은 삼이 나와. 그치? 자, 그래서 이번에도 일반항을 구하라고 하면 에이엔은 자, 공차가 삼이니까 삼 엔. 자, 여기다 일 넣어서 마구가 나오려면 뒤에 마이너스 십이를 붙이면 되지. 그래서 일반항 완성. 정답은 삼 엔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일반항 만드는 연습이 주가 돼야 돼. 일단 쉽게 쉽게 빨리 할 수 있는 방법도 생각하면서 풀면 훨씬 편하게 풀 수 있을 거예요. 자, 수고 많았습니다.